2703세대 매머드급 대단지입니다. 하지만 단지 내 상가가 몇 개 없는 이곳 힐스테이트 용인 고진역 단지 내 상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올해 8월 말 입주 예정이고 1블록, 2블록 나눠져 있습니다. 총 2703세대고 단지 내 상가는 1블록의 A동, 2블록의 B동과 C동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타운하우스가 있는데 여기도 한 300세대가 되죠. 사실상 3000세대입니다. 그러니까 2700세대의 단지 내 상가 편의점 지정자리가 있고 상가 개수는 얼마 되지 않으니까 관심이 뜨거웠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언제 하냐, 추첨한다는 소리도 있고 다구자로 한다는 소리도 있고 톡으로 누가 가져갔다는 소리도 있고 깜깜이 형태로 진행되어서 또 모르는 분들도 많습니다. 블로그를 보시고 많은 분들이 연락 주시는데 도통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분양가는 얼마인지 많은 질문을 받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유튜브 영상으로도 정리했습니다. 길로 보면요, 이렇게 쭉 내려가는 동선입니다. 왼쪽 편에 프라자 상가가 조그만하게 있는데 이 학교 가는 길하고는 동떨어져 있어서 단지 내 상가가 학원으로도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단지 내 상가 호실을 보면 1블록 A동은 1층이 5칸, 2층이 4칸입니다. 그리고 2블록은 1층이 3칸, 2층이 3칸, 그리고 2블록의 C동은 총 4칸이 있습니다. 보통 2700세대 정도 되면 입주할 때 부동산만 10개 정도, 10개 이상으로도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호실수가 아주 작죠. 총 하면 1층은 12칸, 2층은 7칸입니다. 2블록의 C동, 여기 이 부분은 시행사가 보유하고 분양을 하지 않습니다. 마트로 추진 중에 있는데요. 이 4칸을 빼버리면 1층은 총 8칸, 2층은 총 7칸 밖에 되지 않습니다. 어마무시하게 낮은 상가 비율이고 상가 희소성이 아주 뛰어난 단지 내 상가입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1블록 A동은 5칸 중에 4칸은 분양이 완료됐습니다. 그리고 105호는 편의점 지정자리입니다. 여기가 편의점 지정자리입니다. A동 2층 4칸은 분양이 완료됐고 2블록 B동의 2층도 분양이 완료됐습니다. 2블록 C동 4칸, 이것도 시행사 보유분이기 때문에 분양을 안 한다고 했죠. 그래서 남아있는 게 거의 없습니다. 분양가와 면적을 말씀드리면 편의점은 약 20평에 약 12억입니다. 11억 되고요. 1층은 보통 15평으로 되어 있고 분양가는 약 8억입니다. 부가세 포함입니다. 그리고 2층도 15평 정도 되어 있고 분양가는 약 4억입니다. 1층이 15평이고 또 금액이 8억대니까 2블록 B동에 있는 1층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반으로 자른 것도 검토 중에 있습니다. 지금 1블록 같은 경우도 본인은 쓰고 나머지는 임대를 주는 형태, 요것도 나와 있습니다. 2층은 현재 학원으로 대부분 실수요자가 분양을 받았고요. 1층은 편의점과 분식집 정도만 확정된 상태입니다. 힐스테이트 용인 고진역 네이버 광고를 보시면 단지 내 상가 매매 그리고 임대 물건도 나와 있습니다. 시범대원 코너부동산이라고 나와 있는데 네, 접니다.
제가 시범대원 코너부동산입니다. 윤대장TV를 운영하고요. 그리고 단톡방 4개 총 5200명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와 계약하시면 무료 홍보해드리고요. 상가 분양은 중개보수를 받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광고를 하지 않으면서 보유하고 있는 물건도 있습니다. 참고로 편의점이 왜 그렇게 뜨거웠냐면 임대료가 2억에 800만원 정도로 하겠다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면 매매가가 16억으로 잡았을 때 수익률이 6.86%가 나오니까 제가 아까 11억대라 그랬죠? 예, 11억 후반이 16억이 갈 수 있는 상가였기 때문에 엄청 뜨거웠던 물건이었습니다. 대단지에 상가가 몇 개 없고 또 마트로 빠지고 편의점 빠지고 이것저것 빠지면 실제로 할 수 있는 게 몇 개 없습니다. 그리고 2층은 학원으로 거의 완료가 된 상황입니다. 1층 전매와 임대, 그리고 2층 전매와 임대 원하시는 분들은 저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